이 소녀의 이름은 릴리입니다. 보시다시피 게임 죽순이인 릴리는 오매불망 여름방학이 시작되기만을 기다립니다. 부모님이 하시는 애완동물 돌봄 서비스 센터를 시내에 열면 집에 있는 작업실은 자기 것이 되기에 그 방을 원하는 대로 꾸밀 생각에 아주 신이 나 있었습니다.
This is gonna be the best summer ever!
이 소년의 이름은 잭입니다. 다큐멘터리 제작자인 엄마를 동경하는 잭은 엄마의 카메라맨이 되어 위험한 폭포를 촬영하러 갈 생각에 한껏 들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뜻대로 되진 않는 법. 부모님이 시내의 일터를 잡는 것에 실패하는 바람에 작업실을 계속 써야 해서 릴리는 실망해버립니다. 잭의 엄마인 앨리스는 아들이 또래와 어울리지 않고 자기만 따라다녀서 불안합니다. 릴리는 척아저씨의 고물 트레일러를 미니 선풍기와 바꿔 부모님께 새 작업실용 공간을 제공해주려 했지만 폭포 탐험 중 잭이 큰 위협에 처해버리고 아들을 구하며 앨리스는 큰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잭에겐 통조림 대신 영양가 있는 식사를, 자기를 따라다니는 것 대신 또래와의 어울림을, 평범한 아이의 삶을 줘야 한다는 것을.
Jack?
Hey, Lil. Surprise!
앨리스는 잭을 릴리네 집으로 보냅니다. 앨리스는 릴리의 아버지의 전처였는데 이혼 후에도 그들은 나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여름방학 동안만 잭을 돌봐주기로 한 것이죠.
인수야, 네 양아들 엄마인데 잭 걔가 여름 여기서 보낸다고 그런다야.
What did she say?
그런데 집에서 잭이 지낼 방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작업실을 제공하게 되고 릴리는 또 실망을 해버립니다. 그것 때문에 남매는 티격태격하게 되는데
You caused all this!
I want to be here! I had incredible summer plans with my mom!
My room! My awesome summer.
Harmony!
고물 트레일러가 할머니를 실은 채로 그만 탈선을 해버립니다. 게다가 트레일러가 향하는 방향엔 아이들과 새끼 동물들이 있었습니다. 가족의 위기 앞에 남매는 의기투합해서 트레일러를 막고 할머니를 구출 은 못하는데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런저런 일이 있었지만 어쨌든 협동하면서 두 사람은 화해를 하고 앞으로 펼쳐질 신나는 여름방학을 기대하면서 와일드박 1화가 마무리됩니다. 니켈로디언의 신작 와일드박, 5월에 시작된 이 만화는 공개 후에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괜찮은 시나리오에 니켈의 자본력이 받쳐준 고퀄리티 작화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약간 링컨의 집에서 살아남기가 생각나는 카툰 코믹스풍 작화인데 실제로 총괄 프로듀서 중 한 명이 링컨의 집에서 살아남기 현 디렉터인 카일 마셜입니다. 이 애니메이션이 다소 주목되는 점은 한국 문화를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것입니다. 주인공네 가족은 한국계 이민자 2세대 가정으로 할머니가 이민자, 그 딸인 릴리의 엄마는 2세대입니다. 그래서인지 만화 전반에 K 컨텐츠를 군데군데 녹여낸 흔적이 역력합니다. 집안의 큰어른인 할머니가 자주 한국어를 사용하시는데 덕분에 1화부터 한국어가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뭐 하는 거야? 놓지 못해.
You met my mom, right? Oh, Do you remember Jack?
게다가 이 할머니 한국 드라마의 열렬한 시청자라서 김치 싸대기라던가 미국에서 나고 자란 아이들과 드라마 내용으로 썰전을 벌이는 진귀한 광경도 나옵니다. 아직 1화밖에 나오지 않은 와일드팍은 인터뷰에 따르면 올해까지 전세계 방영을 예정한다고 했기에 한국에서도 생각보다 빨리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나라에선 니켈로디언이 사망한 관계로 투니버스에서 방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귀여운 캐릭터들과 예쁜 그림체, K-컨텐츠 등으로 앞으로가 주목되는 애니메이션입니다. 1화는 유튜브에 풀로 공개되어 있으니 한번 시청을 권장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모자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